저는 전라도에서 십팔 년을 생활한 청소년입니다. 이번 연사에서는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정치계에 어렸을 때부터 정말 관심이 많았는데요. 정치계를 들여다보면 항상 전라도를 향한 비난이 끊임없이 나오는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조금만 나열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전라도 사람들은 이기적이다. 전라도 사람들은 상종도 하지 말아야 한다. 전라도는 여권 없이 갈 수 없다. 전라도는 북한으로 보내버려야 한다. 전라도는 공산국가로 독립해야 한다. 전라도 사람들은 다 간첩 빨갱이다. 어차피 전라도는 아무리 외쳐도 답이 없다. 우파 코인 타지 말고 편하게 좌파해라. 어차피 전라도 우파가 목소리를 내어도 가짜고 뒤통수 칠 거다. 전라도 우파들은 주변 사람 못, 계몽 못 시켰으니 같이 북한으로 가라. 등등 많은 비난을 지켜봤습니다. 이러한 비난을 왜 듣는지 모르시는 전라도민 분들이 과반수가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